안녕하세요. 나이스 차세대 응용 소프트웨어 이 단계 구축 사업 피엠 한재호입니다. 나이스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응용 소프트웨어 일 단계 구축 사업으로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총 이 년 칠 개월 동안 긴 기간 동안 수행한 프로젝트입니다. 나이스의 사업 규모는 이천팔백억 정도이며 응용 소프트웨어 일, 이 단계 개발과 인프라 구축 사업 모두를 주관 사업자로 참여하여 완료하였습니다. 참여한 인력으로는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에 구백 명 정도, 인프라 구축에 백 명 정도 해서 총 천여 명이 나이스 구축 사업에 참여하였습니다. 나이스 사업의 특징으로는 학교 수업 지원 플랫폼을 구축하여 교사와 학생이 나이스를 이용하여 수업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시범 적용하였습니다. 인프라 측면에서는 전 운영 환경을 클라우드 환경으로 구성하여 공공기관에서는 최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나이스 사업단 김영진 상무입니다. 사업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저희 팀원들의 능력, 그것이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을 하고 같이 협업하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졌기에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사업을 진행하면서 고객과의 관계도 원만히 유지를 할 수 있어서 본 사업을 성공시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사업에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사업 기간은 정해져 있는데 반도체 이슈로 인해 가지고 장비들 납품 일정이 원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최초 사업을 시작할 때는 저희가 삼월 달에 서비스를 오픈하는 일정으로 진행을 했었고 십일월, 십이월까지는 십칠 개 시도에 설치가 완료가 됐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반도체 이슈로 인해 가지고 클라우드 시스템의 가장 큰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에스디엔 장비가 십이월에 납품되는 일정이었습니다. 저희 회사와 그 영업 전사적으로 상당히 일찍 납품이 되었고 이로 인해서 일정에 맞춰서 제대로 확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힘들었던 점은 칠 개 시도에 대한 디알 구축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아마 전국에서 저희가 최초로 시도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십칠 대 일 디알을 구성을 한 부분이었고 클라우드에 대한 디알이라는 부분들을 최초로 공공기관에 적용한 그런 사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례를 어디 참고할 만한 곳도 없었고 기술적으로 이 부분이 되는지 확인할 만한 부분들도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사업단과 그리고 벤더, 협력업체들과 그런 협력을 통해서 십칠 대 일 디알을 구성하였고 고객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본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운 점이었지 않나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쌍용정보통신 한용현 수석입니다. 저는 공채 사 기로 입사해서 코러스, 에듀파인, 그리고 나이스 프로젝트를 수행했고요. 현재는 교육 데이터 통합 사업 구축 중에 있습니다. 나이스 프로젝트에서 처음으로 업무 피엘 역할을 수행했었는데요. 고객이나 팀 담당자, 그리고 뭐 개발자들과 소통하는 법과 뭐 이슈가 발생했을 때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배운 것 같고요. 이 경험이 나중에 다른 프로젝트 수행하는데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기억하고 싶지 않은 사건입니다. 문제 해결에는 왕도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기술지원팀, 개발자, 전문 솔루션 업체에서 하나씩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쌍용정보통신 최재원 선임이라고 합니다. 저는 공채 십 기로 입사했고 작년 사 세대 지능형 나이스 인프라 구축팀에서 파스 담당으로 근무했습니다. 현재는 교육행정 데이터 통합관리 시스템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우선 입사 전 교육과 클라우드 교육, 그리고 자격증 지원 등의 다양한 혜택들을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제도와 혜택들이 다양한 업무 수행을 쌓는 데 기초적 도움이 되었고, 이러한 혜택들이 신입사원들에게도 많이 제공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